안녕하세요. 또 화요일날 영하로, 원래 첫 영하로 살짝이 내려간 화요일날 아침에 우리 황토 강지들 좀 찍어 볼게요. 아침밥 먹고 있습니다. 아침밥. 맛있나? 애기들은 아직까지, 예, 조금 있다가 온도 좀 올라가면 물 줄 겁니다. 애기, 애기들은 아직까지 지금 뭐 요 날씨에 아침에 물 먹기는 좀 그렇고, 사료 그냥 입가심으로 사료 좀 먹고, 엄마가 밖에서 물 먹으면, 엄마는 물을 먹으면 우유가 되잖아요. 젖이 따뜻한 젖이 되니까. <laughs> 엄마 젖 좀 먹고 있다가 기온 좀 올라가면 물은 좀 줄 겁니다. 바깥에 있으면 바깥에 있는 애들만 일단 물 좀 먹고. 하루하루 이제 걷는 걸음걸이가, 예, 걸음걸이가 이제, 예, 확실히 좋아집니다. 예. 이쁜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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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놈들은 이게 덩치가 작다 보니까 자꾸 바깥으로 나갑니다. 바깥으로. 엄마, 엄마 깜수. 떡돌이, 발랑 까진 떡돌이. 아, 영하로 내려간 아침에 우리 강지들 밥 먹는 영상 이렇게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엄마 깜수. 감사합니다.